안녕하세요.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사례는요, 다소 난이도가 있는 치료인데요. 치아의 비대칭도 심하고 약간 반대교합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교정 치료 전에 이렇게 웃을 때마다 아래 치아가 엄청 많이 보이죠. 그리고 치아의 중앙선이 거의 치아 반개 이상으로 이렇게 엇갈려 있고 한쪽 송곳니가 반대교합이기 때문에 이렇게 씹을 때마다 입이 삐뚤어 보이는 거예요. 처음에 오셨을 때는 이렇게 덧니가 심하죠. 삐뚤삐뚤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이쪽 송곳니 부분이 안으로 협소하게 되고 위에 악궁이 좁아서 씹을 때마다 이제 뒤틀려서 씹는데요. 제가 훅교정을 안팍으로 미니스크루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큰 문제점을 빠르게 해소한 상태고요. 이 정면에서 봤을 때 중앙선도 많이 개선이 됐죠. 여기 송곳니 반대로 물렸던 것도 굉장히 계속 개선이 많이 됐고, 그 바로 뒤에 소구치가 안으로 쑥 들어갔는데 밖으로 꺼내 드려서요. 일단 항상 씹을 때마다 이렇게 뒤틀리게 <laughs> 씹는 그런 상태를 개선시켜 드려서 웃었을 때도 보면은 벌써 이제 아래 치아는 좀 덜 보이기 시작하고 위치아도 많이 아래 치아를 덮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처음에는 약간 주걱턱 경향이 있기 때문에 로우 스마일 라인이죠. 윗니가 잘 안 보이고 아래가 많이 보였는데 윗니가 훨씬 더 많이 보이고 아래가 덜 보이는 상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인비절라인 투명 교정 장치를 사용해서 이제 완벽하게 중앙선 더 맞추는 거죠. 교정 치료 전에 위에 악궁이 이렇게 덧니가 심했는데 교정 후에는 이렇게 찌그러졌던 악궁도 똑바로 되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정면에서 중앙선 안 맞았었잖아요. 중앙선도 완벽하게 맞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렇게 틈새가 아래가 좀 있었는데 그것도 해소가 잘 됐고요. 3급 부정교합 양상도 다 해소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간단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비대칭 도 있고 덧니도 있고 또 로우 스마일 라인도 있고 주걱턱 양상도 있었던 사례를요. 처음에 훅교정 전반부에 조금 하고 또 뒷마무리를 투명 장치로 또 짧게 해서 전체적으로 1년 조금 넘는 기간 안에 이 큰 문제점들을 다 해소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